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2일 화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5월 4일 FOMC를 앞두고 공포탐욕지수가 어제에 비해서 8포인트 내려가면서 비록 탐욕 단계를 유지하고 있기는 하지만 투심이 다소 악화되었습니다. 미국 시장의 경우는 당국의 규제 압력 등으로 인해서 미국 내 투자자들이 해외 거래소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분석 결과가 발표가 되었는데요. 해외 거래소 대비 미국 내 거래소의 준비금 비율은 2022년 상반기부터 하락하기 시작해서 현재까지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 내 거래소의 준비금 비율의 하락은 그만큼 미국 내 거래소에 투자자들의 자금이 줄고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문제는 미국 내 이런 추세가 계속된다면 결국 경쟁에서 밀릴 수 있는 우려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리플과 관련해서 출처를 알 수 없는 소식이 있습니다. 출처를 모른다는 것은 그만큼 루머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이는 결국 가격 펌핑을 위한 도구이다라고 해석하는 투자분들도 많으십니다. 어쨌든 내용은 5월 8일에 리플과 SEC가 비공개 회의를 가질 예정이다 라는 소식입니다. 2차적으로 비공개 회의가 날짜까지 오픈이 되었다는 것 자체가 신뢰성이 확 떨어질 만한 내용이고요. 또 이번 비공개 회의의 목적은 무엇이냐? 결국은 합의를 위한 비공개 회의일 것이다. 이렇게 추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리플 커뮤니티 대표 존 디튼 변호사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합의가 이루어지는 유일한 시점은 토레스 판사의 판결 이후일 거다. 토레스 판사의 판결로부터 리플이 큰 승리를 거두고 게리 겐슬러 입장에서 체면을 세우고 합의를 통해서 정치적 승리를 얻고자 할 때 발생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합의를 위한 미팅 자체도 시장 조작과 내부자 거래 위험을 고려해서 비공식적으로 만나서 합의를 보고 난 이후에야 판사에게 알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존 디튼 변호사 역시 해당 비공개 회의 소식은 누군가가 펌핑을 위해 근거 없이 흘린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루머가 사실 자꾸 나오는 이유는 결국에는 그만큼 리플과 SEC 소송에 대한 약식 판결이 빨리 나오기를 바라는 간절함 때문일 겁니다. 존 디튼 변호사도 전문가 증인에 대한 판결 이후 일정을 고려해 볼 때 4월 말이나 5월 6일에는 약식 판결이 나올 수 있는 시점이다 라고 가능성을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들의 말이 그날 꼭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은 없지만 간절함을 갖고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기대가 커질 수밖에 없고 사실 그날 판결이 나오지 않았을 경우에는 불만도 그만큼 커지는 것 같습니다.
이를 의식한 것인지 한 법률 전문가는 많은 XRP 보유자들이 토레스 판사 결정이 너무 오래 걸린다고 불평을 하고 있는데, 사실 나는 마지막 단계 이후로 판결이 나오는데 몇 달밖에 걸리지 않은 것 자체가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한다. 늘 법원은 시간을 지체했고 일부는 불합리한 경우도 있었는데 내 지역에서는 판결을 받기까지 4년하고도 반년이 더 걸리는 수치스러운 일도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XRP를 홀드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똑같은 마음으로 약식 판결 일정을 고대하고 계실 텐데요. 늦어도 상반기 중에는 어떤 빛이 보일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의 최종 인수는 JP모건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JP모건은 리플과 SEC 소송에 있어서 리플이 SEC와의 소송에서 승소할 수 있고 또 코인베이스와 같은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XRP 거래가 재개된다면 XRP는 상당한 수준으로 채택될 것이다 라는 발언을 해서 XRP 홀더분들에게 또 익숙한 기관이기도 합니다. JP모건의 퍼스트 리퍼블릭 인수 조건으로 인해서 모든 예금자는 예금 상한선 없이 계속해서 보호받을 수 있고요. 주식에 대한 부분을 인수하지 않기로 결정을 하면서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의 주식은 모두 상장 폐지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요. 그래서 투자자분들의 투자 자금은 보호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JP모건의 인수로 인해서 다른 지역 은행으로 악영향이 전이되지 않고 멈출 것인지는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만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을 포함해서 올해 파산한 미국 세계 은행의 자산이 2008년 금융위기 때 파산한 25개 은행의 자산보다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보도가 되었는데요. 앞으로 다른 지역 은행까지 그 영향이 전이되기라도 한다면 사상 초유의 금융 붕괴가 불가피할 수도 있다는 것으로 저는 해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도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잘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재닛 옐런 재무장관이 의회가 부채 한도를 올려주지 않으면 미국 정부가 6월 1일 부도를 낼 수 있다고 날짜까지 공식적으로 밝힌 상태입니다. 공화당의 다수당인 하원에서는 미국 정부 부채 한도를 올리는 대신에 바이든 행정부의 지출을 대폭 삭감하는 법안을 통과시킨 바 있는데요. 백악관은 해당 법안이 발효되는 일은 없을 거라며 강력히 반발하면서 계속해서 부채 한도 증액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플레이션 감소를 계속해서 이야기가 되고 있는 와중에 부채 증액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하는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금리 인상에 대한 영향은 미국 경제와 세계 경제가 부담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미국 당국의 행보는 심히 이기스러운 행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계 경제와 투자 환경이 녹록지 않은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세계 경제와 투자 환경이 녹록치 않다는 것은 그간 저평가된 기업에 대한 투자로 평생 부를 축적해 오면서 24억 달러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찰리 멍거가 투자의 황금기는 끝났다라는 말로도 확인이 됩니다. 그는 자신과 버핏이 과거에 저금리 그리고 낮은 주가 가치, 풍부한 기회 혜택을 누려왔다고 회고하면서 투자의 황금기는 끝났다. 지금은 과거와 같은 수익을 얻기 매우 어렵다. 열심히 일하는 매우 똑똑한 사람이 장기적으로 훌륭한 회사를 저렴한 가격에 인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져왔지만 이제 그런 일은 거의 드물다라고 말했는데요. 지금 투자 환경은 멍거와 버핏 시대와는 많이 다르죠. 지금은 일반인들도 투자에 대한 지식 레벨이 상당한 사람들이 많아졌고 또 기업들도 과거에 비해서 위기관리 능력이 상당히 향상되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저평가된 기업을 찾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발전할 시장, 산업군을 찾아 나서기 시작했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새로운 투자처로 또 눈을 돌린 것이 바로 암호화폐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블록체인이 더 활성화가 될 것이라는 믿음과 또 암호화폐는 매개체로서 중요한 수단이 될 것이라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느는 반면에 멍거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아주 비판적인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멍거가 암호화폐에 대한 공부를 안 했기 때문이다 라고 비판하면서 맞받아치는 상황도 보이는데요. 언제나 과도기는 있어 왔지만 지금의 과도기는 또 과거의 과도기와 다른 만큼 이 안에서 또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요인도 분명 존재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